자식을 키울수록 제 마음이 복잡해집니다. 내가 부모가 될 자격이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저는 불우하고 온전치 못한 가정에서 자랐습니다. 결혼에 대한 환상이 전혀 없었기에 평생 혼자 살 생각이었어요. 좋은 엄마가 될 자신도 없었기에 혹여 결혼을 하더라도 아이를 낳을 생각은 없었지요. 유년 시절 제가 받았던 상처를 제 아이에게 되풀이할까 두려웠기 때문입니다. 남편은 제 아픈 가정사를 잘 모릅니다. 남편과의 만남 이전 연애에서는 제 가정사를 솔직히 털어놓았지만 상대방들은 그런 저를 이해해 주기보다 헤어질 때 그것을 약점처럼 들먹이곤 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의 남편에게는 깊은 이야기를 꺼내지 않았지요. 겉으로 보기에 저희 가정은 친아빠와 새어머니, 출가한 그 자식들이 화목하게 지내는 것처럼 보입니다. 하지만 속사정은 전혀 다릅니다. 저는 아주 어린 시절부터 새어머니가 몇 번씩 바뀌는 상황을 겪었습니다. 친어머니는 제가 2살 때 이혼하셨고 새어머니들과 함께 살면서도 이유 없는 폭력에 시달리며 병원에 실려간 적이 많았습니다. 고등학교 2학년 때 지금의 새어머니를 만나 학대의 고리가 끊겼습니다. 이분은 참 좋은 분이십니다. 하지만 그전까지는 아빠가 저에게 차에 치여 죽었으면 좋겠다거나 너 같은 X는 죽어야 한다며 뼈가 부러지도록 때렸습니다. 술도 마시지 않은 상태에서 이유 없이 저를 학대했기에 차라리 알코올 중독이었다면 이해하기 더 쉬웠을 것 같다는 생각까지 듭니다. 지금 저는 아이를 키우며 과거를 자꾸 떠올리게 됩니다. 딸이 태어났을 때 작고 소중한 아이를 보며 너무 예뻤습니다. 그런데 그럴수록 제 아빠는 어떻게 이렇게 소중한 생명을 때릴 수 있었을까? 저를 그렇게 학대할 수 있었을까 하는 생각에 힘들었습니다. 제 딸은 지금 14살입니다. 예쁘다는 말을 참 많이 듣고 키도 크고 노래도 잘 부르고 제가 좋아했던 것들을 많이 닮았습니다. 아이를 보며 정말 기쁘고 뿌듯해야 하는데 문득문득 제 어린 시절이 떠오르며 마음이 무너질 때가 많습니다. 얼마 전에 딸이 초경을 시작했을 때 남편과 함께 꽃다발과 선물을 준비했습니다. 딸은 부끄러워하면서도 좋아했습니다. 하지만 그 순간조차 저는 제 첫 생리를 떠올릴 수밖에 없었습니다. 저는 초경이 뭔지도 모른 채 아빠에게 말했더니 몇천 원을 던져주며 생리대를 사오라고 했습니다. 어떻게 사용하는지도 몰라 몇 번이나 학교에서 생리를 세어 쫓겨나듯 조퇴해야 했습니다. 담임 선생님에게 면박을 듣고 생리대 처리가 서툴다는 이유로 아빠에게 폭력을 당했던 기억들이 떠오릅니다. 아이를 보며 저는 늘 내가 받은 상처를 이 아이에게는 물려주지 않겠다 다짐하며 노력했습니다. 우리 딸은 밝고 깨끗하게 자랐습니다. 하지만 여전히 제 안의 상처는 치유되지 않고 그로 인해 제 부모를 용서할 수도 없습니다. 딸의 빛나는 청춘을 보며 제 어린 시절이 떠올라 마음이 더 아픕니다.
가장 가까운 사람에게조차 털어놓을 수 없는 이 상처가 답답해서 여기서 이렇게 이야기를 해봅니다. 딸을 보며 뿌듯함을 느끼면서도 제 마음속 깊은 구멍은 어떻게 해야 메울 수 있을까요? 정말 많이 힘듭니다.